밥 먹었냐고? 밥 먹었지. 맛있게 먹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에다가 스콘 먹었습니다. 아, 자, 스콘에서 말인데 제가 오늘 팬카페에서 생각해보니까 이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와, 나 오늘 개충격. 방송 키기 전에 팬카페 살짝 들어갔는데 진짜 스콘에서 하는 말인데 진짜 와, 여러분들 개충격적인 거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들 이거 멤버티콘 잘 보세요.
중력아 잘 부탁한다.
그래, 나도 잘 부탁한다. 아니, 이거 봐봐. 이 멤버티콘 해가지고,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멤버들 사진을 여태까지 제작한 멤버티콘이라고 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네, 너의 멋사 이름은. 아니, 찬우형기 레옹짤. 네, 먼니퀸. 와, 이거 왜 입에다가 멋살 왜 쳐놔? 내 입에다 멋살 왜 넣어놨어? 빗승철. <laughs> 삼세장. <laughs> 이너멋사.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중포맨 싸베반데. 아, 진격의 멋사네. 진격의 건가봐요. 이건 뭐야? 불타는 멋사. 야, 이거 무섭다, 새끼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랑 합친 거야, 이거? 눈깔 왜 빨개, 얘? 벨코즈 같다고? 약간 메두사랑 합친 건가? 멋커. <laughs> 어어어! 이 새끼 표정 왜 이래? 뭐야? 이 새끼 표정 왜 이렇게 무서워? 뭐야, 이 방송에서 이런 표정 지어? 뭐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얘? <laughs> 어우, 혓바닥 동그란 거 봐. 와, 너자루. <laughs> 빛의 속도로 차여본 적 있냐? 코아이네. 멋카이누. 와, 이거 잘 어울린다. 야, 멋카이누 잘 어울린다. 와, 리얼 오승철 막 부글부글 끓고 있네, 그냥. 중호키지. 어이스 아루스잔 멋두성. 와, 멋사 표정 개쩐다. 뭐야 이거! 내 얼굴에 먼지 탄 거야 이거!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건 여러분들 그 합성이 그렇게 한 거야. 이게 내가 볼 때는 우주에서 우리들만 보인다, 뭐 좋은 뜻으로 한 걸 거예요. 그죠? 중일리언이요? 네? 얘 맞는 애가 누구냐? 맞고 있는 것 같은데 멋카이인가? 맞나보네. 로브루치 맞나보네. 멋카이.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아, 근데 이건 좀, 아, 뭐야 얘. 너구리 머리에 비듬 뭐냐고 이거. 너 뭐하잖아요 이거는. 아, 백발 너구리 이거 에반데. <laughs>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내가 좋은 놈이야 그래도. 개이득. 예. 뭘 다 이상한 놈이야. 근데 너구리 머리카락 왜 이러냐? 너구리 왜 이날 왜 초코틴틴 머리냐? <laughs> 영혼으로 새겨진 레온과 마틸다, 그들이 돌아온다. 아, 찬우야 얼굴 뭐야 이씨. 먼역일섬 대단합니다. 예. 유견. 유견? 멋지로. <laughs> 에반데? 찬우형 표정이 뭐야? 멀디포터. 야, 너구리 초코틴틴 머리 이거 뭐냐고! <laughs> 진짜 저 패고 싶다 진짜. 중비, 멋비, 핑비, 너비. <laughs> 아, 내가 좀 에바다. 나 캠방 하기 싫어. <laughs> 아, 블로비 아닌 너로비네. <laughs> 이거랑 똑같다. 아, 근데 진짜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건 뭔데 이거? 아, 근데 보니까 재밌더라. 뭐야? 팬카페 맞아? 술 한잔 마셨습니다. 어? 술 한잔 마셨습니다. 돌아옴님. 술 한잔 마셨습니다. 우리 청룡 나오지 말더라도 욕하지 말아주세요. 다만 우리 청룡이는 짱짱 센 전기 뱀장어임을 기억해주세요. 어쩌라고 씹덕아. 다음에 만나면 뒤진다. 아, 순이님도 이렇게, 순이 누나도 이렇게 건드려도 되냐? 아니, 누나도 이렇게 건드려도 되는 거 맞냐고. 어? 수크 이거 맞아? 아, 순이 누나도 해도 된대. 자연스러운 게 반전이라고? 이 어깨는 현실 반영입니다. 피드백이라고 제작자님들 비꼬는 자들은 들어라. 닉네임 발몽. 아, 이거 들어가도 되나? 이 씹덕들아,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이 제목들이 다 왜 이래? <laughs> 아, 진짜 나 방금 봤네. 이 씹덕들아 뭔데? 확실히 나와 그들, 이거 뭐야? 뭐냐고 이거. 확실히 나와 그들은 씹덕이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이나 의지는 쓰러지지 않는다. 죽어라 킹반인. 너는 나에게 패배한 것이다. 상당히 강하군. 이건 강적이다. 아, 지랄한다 진짜. 아, 진짜 지랄. 아, 이건 아니죠. 아, 일단 피드백이라 비꼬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예. 정의로운 멋사 주작으로 혼내주겠다. <laughs> 멋사 주작으로 혼내준다고. 직원 진짜 대박입니다. 멋사는 정말 전설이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직원? 뭐야 이거. 이거 방송에서 멋사가 한 거 맞아요? 제가 볼 때 이거 누가 임의로 만든 거 같은데 이런 표정을 지었다고? 말도 안 되는데. 와, 중력님 멋있다. 잘생겼다, 미쳤다, 사랑스럽다, 깨물어주고 싶다, 훅. 아, 여러분 알바 아닙니다. 예. 아, 알바 아니에요. 예, 고맙다. <clears throat> 멋사님이 나선안을 가리고 싶어합니다. 나센간. <laughs> 이건 네가 낙서한 거잖아. 거짓 하나 없는 짤. 수많은 저격 속에서 함께 직언해야 할 주작 너무 빨리 나올 것 같다. 주작 수급 너프. 아, 물음표 물음표 패시브 공격이 너무 빨리 오르는데 너프. 아, 뒤통수 방어력 10% 너무 약하네요. 40%. 직언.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이게 그냥 글들은 들어가기 싫은데 뭔가 이미지 있는 곳은 뭔가 들어가 보고 싶네. 시동. 언제 사람 낼래? 뭐야, 이거 게시판이 이딴 거밖에 없어. 뭐야? 뭐 게시판 사진은 다 이런 거밖에 없어. 뭐야? 개인적으로 <laughs> 재밌게 본 영화 시동입니다. 아, 근데 나 이거 웹툰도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들 이거 안 본 사람 봐보세요. 웹툰 먼저 봐보세요. 진짜 개재밌음. 부산행? 아, 지랄 진짜. 아, 이건 아니죠. 예? 이거 중동석 형님이네. 예. <laughs> 멋사가 뭐 이렇게 뛰어. 찬네요. 아, 근데 찬네요 좀 약간 어울리네. <laughs> 너불이 진짜 근데 왜 다 저 자리. 멋로 멋토크.
<laughs> 지랄 진짜. 아니 이거 새로운 기술 쓴 것 같네. 이두근 그거 있잖아. 바작바작 한 다음에 머토크. <laughs> 때리지 마시라고요! 그림이라든지 멤버티콘 좀 올려주세요. 뭐야. 트아렘 김남봉 통쾌하게 화끈하게 살벌하게 오늘 밤 쓸어버린다. <laughs> 와, 나 이거 처음 봐. 야, 이거 처음 보는 거 개 많다. 뭐야. 야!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건 합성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디아블 잠브. 디아블 잠카 상대 콩카세. 와! 뭐야 이거 뭐. Oh shit. 이건 뭐야. 털썩 나르는 직원. 이게 수닝 누나의 흑역사 오빠야인가. 아니 표정 왜 그러냐고. 박중력 이 미친 새끼야. 어디서 그딴 걸 그렇게 내 미역이 먹고 싶었냐? 자, 어서 민초 미역국이나 먹으러 가자. 마마는 생각도 안 날 거야. <laughs> 아, 더 보면 내 생명이 위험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카페 또라이들 개 많다. <laughs> 치킨이 참 맛있군요. 치그작. <laughs> 이런 잘 바뀌었네, 이 새끼. 아, 이 새끼 움직인다. <laughs> 와, 이제 움직이네? 와, 이거 갓 오브 하이스쿨 아니냐? 널 인정하노라. 제우스 오이 뇌가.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좀 패고 싶게 나오긴 했다. 이 짤도. 와. 중력 168 직업 소드마스터. 이 새끼. 한번 볼까? 만약 전 사람이 입 대고 마시던 물병을 입 대고 마셔야 한다면 크툴루 vs 마마. 뭐 개소리지. 이게 애초에 마마? 아니 근데 이게 질문이 회신 3까지 만들기 vs 머싸님 방에 들어가서 마크에이지 컴퓨터 포맷해버리기. 단 아무도 모름. <clears throat> 자, 맹장 다시 터지기 <laughs> vs 키 5cm 줄이기. 맹장 다시 터질게요. 악어님의 키, 악어님의 외모, 악어님의 키. 아, 나 머싸 한번 봐볼게요. 트위치 영정, 멤버랑 방송할 시 그 멤버도 영정, 유튜브 영정, 평생 안 누워있기, 평생 안 한기, 혼자 이상형과 결혼, 멤버 15년 솔로, 멤버 다 이상형과 결혼, 혼자 15년 솔로. 새끼 전자합니다, 전자. 예, 혼자 이상형이랑 결혼하고 멤버 15년 솔로 만들기. 키 168, 머리 168 가다. 야! 넙죽 머티콘. 아, 이 새끼 좀 심하네. 누구지? 멤버 아닌 것 같은데? 멋사라고? 구라치지마. 이게 어떻게 멋사야? 야, 멋사 이 새끼는 좀 어떻게 해야겠다. 이거 좀 위험하다 좀. 유머 엄마. 와, 근데 카페에 유머글이 올라온다고? 엄마? 가스 버너가 아니네? 아이고 오마니. 아이고 오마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육회로 먹으면 되지. 뭐 옛날이랑 달라가지고 돼지고기도 먹으면 육회로 먹으면 돼? 어? 뿅맨이 아니라 핑맨이다. 뭐 재밌겠다 이거. 잠깐만. 꾀하는군 뿅맨.
뿅맨이 아니라 핑맨이다.
끝이야. 아, 좀 긴 거 없냐? 아, 까비. 연령조사. 와, 나 이제 20에서 24가 아니네. 25에서 29네. 17에서 19세. 근데 이거 난 이거 대충 알았어. 근데 생각보다 20대 분들도 많아. 진짜 그 완전 어린 분들은 거의 없어. 아니 은근히 다 연령층이 있다니까? 막말로 우리가 그 마인크래프트에서 그 뭐야 상황극 같은 거 하면 이제 안 보일걸? 예, 그 옛날 감성 아니면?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25세에서 29세는 아마 안 했을 거야. 애초에 팬카페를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이제 진짜 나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제 방송에서 구독하기나 이런 거 하시면서 그냥 채팅 거의 안 치시는 분들도 많고 굳이 팬카페 절대 안 들어가. 아 진짜 근데 내가 볼 때 최근에 가입할 만한 거 이 게임 해주세요 게시판이랑 그리고 그 이모티콘 때문에 진짜 할만해. 내가 볼 때 짤주으로 내가 볼 땐 이거 카페 가입할걸? 저도 사실 짤주으로 카페 들어가거든요.